이 디도서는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보낸 목회 지침서입니다. 이 디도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사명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그레데 섬의 각 도시와 마을마다 장로 또는 감독이라고 불리는 교회 지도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신학교나 목회자 양성기관이 없었기 때문에 엄격한 기준을 따라서 이제 교회 지도자를 세웠습니다. 특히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 또 진리의 지식, 바른 교훈으로 사람들을 가르치고 또 스스로 그 교훈을 따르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세우도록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그렇게 도덕적으로 탁월하게 사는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세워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당시 그레데에 사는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아주 천박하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10절, 11절을 보면 그레데에는 불의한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습니다. 10절과 11절 말씀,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할례파는 이제 할례 받는 사람들, 즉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들 중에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불의한 것을 가르쳐서 가정들을 무너뜨리기까지 하였습니다. 이렇게 당시 유대인들이 교회가 전하는 바른 교훈을 배척하고 대신에 바르지 않은 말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 말들은 이제 뒤에 보면 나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는 이제 도덕적으로 탁월하고 또 바른 교훈을 잘 가르칠 수 있는 교회 지도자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12절과 13절은 이제 그레데에 본래 살고 있던 사람들, 그레데 원주민들에 대한 평가입니다. 12절은 그레데 사람이 자기 자신, 그 그레데 사람들에 대해서 평가하는 말입니다. 12절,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그레데의 한 선지자가 그레데 사람들은 거짓말을 잘하고 악한 일을 저지르고 배만 위하는, 즉 육체적인 쾌락만 추구하는 사람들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13절에서 그런 평가가 옳다고 말합니다. 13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본성적으로 악한 일을 저지르는 그레데 사람들을 엄하게 책망해서 바로 잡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그들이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그 섬에 유대인들이 퍼뜨리는 허탄한 이야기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것으로부터 그레데 사람들을 보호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디도와 디도가 임명하는 각 마을 또 각 도시의 장로와 감독이 이제 그런 역할을 잘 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당시 그레데 원주민이나 그곳에 이주한 유대인들의 도덕적인 수준이 엉망이었고 그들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과 세상을 바르고 온전하게 하고 구원하는 온전한 복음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은 이제 겉으로 또는 교리적으로는 그럴듯한 주장을 하지만 이제 실제 삶이나 자기의 내면은 더러운 사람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그 유대인들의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사람, 유대인들의 바르지 않은 교훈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15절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이 당시 그 유대인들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 중에 깨끗한 것과 깨끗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레위기를 보면 정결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분하고 이제 부정한 것을 멀리 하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특히 음식에 관한 규정이 특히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규정을 지키는 사람들이 그레데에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이 사람 자신이 더 중요하다 하는 점을 강조합니다. 사람 바깥에 있는 음식이나 물건의 어떤 정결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사람 자신이, 사람의 내면이 정결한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깨끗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고 자기 자신이 더러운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더럽기 때문입니다. 깨끗한 사람은 부정한 물건을 만져도 자신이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더러운 사람은 정결한 물건을 아무리 많이 만져도 자신이 깨끗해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더러운 사람과 다른 더러운 사람이 정결과 부정에 관한 규정을 아무리 잘 지켜도 자신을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율법 규정을 지킨다, 안식일을 잘 지킨다, 이런 것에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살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잘 살피고 그 내면을 깨끗하게 하는 일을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16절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정결에 관한 규정을 지킬 뿐 자신의 내면을 살피지 않고 자신의 마음과 양심을 깨끗하게 하지 않는 사람은 말로는 하나님을 시인하지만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가증한 자, 복종하지 않는 자, 선한 일을 버리는 자라고 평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고 선한 일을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더러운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교리를 잘 알고 이런저런 율법 규정을 잘 지켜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이런저런 율법 규정을 지키거나 또는 세상에서 그럴듯하게 산다는 것을 내세우는 것만으로는 더러운 마음과 양심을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더러운 마음과 양심을 숨기는 행위일 뿐입니다. 우리 자신이 믿음으로 복음으로 새롭게 되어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진정으로 깨끗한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깨끗한 사람이 되려고 하지 않고 겉모습이나 그럴듯하게 꾸미고 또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부유하고 좀 더 높게 사는 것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을 채우는 일에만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 우리 자신이 거룩하고 깨끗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더러운 마음과 양심이 예수님의 복음으로 정결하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 복종하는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덕스럽지 않은 일로 구설수에 오르면 전도의 문이 막힙니다. 반면 거룩하고 선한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줍니다. 우리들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처럼, 부패한 세상에서 소금처럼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온전한 복음이 전파됩니다. 혼란스럽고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가 좀 더 그리스도인답게 살면서 좀 더 힘차게 복음을 전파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단지 외모나 꾸미며 그럴듯한 사람인 것처럼 행세하지 않게 하옵소서. 거룩한 삶보다 이득을 앞세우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양심, 우리 존재 자체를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게 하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혼란스럽고 타락한 세상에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오늘도 힘차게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어지는 모든 일에 충성하며 만나는 모든 이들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